자, 13번 가서 보시겠습니다. N이 무한대로 가는데요. 자, 수렴을 했어요. 그죠? 수렴을 했다. 그러면 밑에가 1차거든요, 지금. 그럼 위에도 몇 차여야 돼요? 1차여야 돼요. 따라서 이거는 사라져야 돼요. 그러기 위해서는 얘가 0이 돼야죠. 따라서 a는 뭐일 수밖에 없고요. 0일 수밖에 없고. 자, 그 다음에 극한값은 어떻게 구하죠? 계수분의 계수 한다 그랬잖아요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자, 우리는 뭘 할 수 있나요? C분의 B 한 것. C분의 B 한 것이 뭐라고요? 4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. 따라서 B 값은 뭐가 돼요? 4C가 돼요. 그죠? 자, 그럼 이제 fx 대신에 여기에 fx가 어떻게 표현이 되나요? Cx제곱. 그렇죠? Cx제곱이 되고 b 대신에 이제 뭐 집어넣으면 돼요? B 대신에 4cx 이렇게 되죠. A는 0이니까 필요 없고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 f1이 5라는 정보가 있죠. F1이 5라는 정보로부터 자, x에다 1을 대입을 할게요. 1을 대입을 하면 c 플러스 1을 대입하면 4c가 되겠죠. 그것이 5라는 거예요. 그렇죠? 따라서 5c가 5가 되니까 c 값이 1이 되어서 fx가 완성되었어요. 따라서 fx라고 하는 것은 x제곱 c가 1이니까 대입을 해서 뭐가 돼요? 4x가 되겠죠. 자, 이런 상태에서 fx가 완성이 되었는데 fx의 최대값. 자, 이제 여기에서 이제 뭐 극한은 끝났어요, 이제. 그러면 이제 범위를 지정을 했어요. x가 어디에서부터 0에서부터 2일 때 누구의 최대 최소? Fx의 최대 최소를 구하는 거예요. x제곱 플러스 4x의 최대 최소. 자, 구간이 주어지면 양 경계값은 필수라고 그랬죠. x가 0이면 f0 값, y값, f0 값은 0이 되는 거죠. X가 2일 때 양 경계값은 f2 값, 2를 대입을 해보세요. 어떻게 돼요? 4 플러스 8 그러면 12가 되죠. 자, 얘의 꼭지점 x값 알아볼까요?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4 마이너스 4 보이시나요? 자, 그러면 x 플러스 2의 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4가 되고 꼭지점이 뭐가 되나요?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4니까 꼭지점의 x값 마이너스 2는 이 주어진 구간 안에 들어있지 않죠. 그렇죠? 그러니까 검사할 필요가 없는 거죠. 따라서 최대값은 12가 되고 최소값은 뭐가 돼요? 0이 되는 거죠. 따라서 두 개를 더하니까 얼마가 돼요? 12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